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샌니티비의 샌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벌꿀 시뮬레이터. 이제 몇 편인지도 모르겠고요. 오늘은, 오늘의 메인 컨텐츠는 제가 이십오 지역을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껴놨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꿀을 많이 모아놨죠. 여기서 알 하나를 사고요. 아, 그리고 아이템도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이렇게 뭐 모자도 생기고 어깨에도 보호막이 생기고, 기본 알 하나 까준 다음에 은색 알, 실버 에그도 하나 까주고, 여기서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는데 로얄 젤리가 아니라 스타 로얄 젤리 아껴놨어요. 또 새로 어떻게 얻었는지는 까먹었지만 얻었고요. 일반 벌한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gifted 벌은 아무거나 좋지만 희귀가 나왔네요. 최소한 영웅 정도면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능력을 보죠. 플레이어의 이동 속도를 이, 플러스 이, 이십 퍼센트 해주네요. 뭐 나쁘진 않네요. 느리면 답답하니까. 그리고 폭파볼은 마음에 안 드니까 로얄 젤리로 바꾸도록 하죠. 어, 물방울벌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제가 파란 색깔 채집을 많이 하니까. 레벨업도 간식 treat를 먹여서 레벨업 시키고, 최대 레벨까지는 아니고 한 오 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를 해놓죠. 이거 gifted haste 벌도 오 레벨까지만 업그레이드 해놓고요. 제가 이전에 보쿠노 로블록스 영상을 한번 찍으려고 했었어요. 데쿠 원폴 얻으려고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하필이면 업데이트가 돼서 삼천 레벨이면 얻을 수 있었던 것이 오천 레벨이 되어서 뭐 다른 조건은 뭐 무기성 이런 건 충족했고, 그래서 억울하게 어, 왜 이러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십오 지역이 저 위에 있네요. 한 바퀴 돌아서 십오 지역 위쪽으로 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 드디어 이십오 지역까지 왔고요. 어떤 고수분이 한 분 계신데 뭐 병아리 이런 것도 돼 있네요. 보시면은 여기 티켓 교환하는 장소랑 여기에는 어, 여기 삼십 지역도 있네요. 여기에는 꿀로 티켓을 구매할 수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부스터랑 이쪽에는 고수들이 쓰던 장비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티켓 하나 먹어주고, 아, 고수들이 쓰던 게 여기 있네, 다. 한번 상점을 열어보죠. 이 고수들이 쓰던 게 이천만 꿀, 이 옆에 거 육천만 꿀? 둘 다 엄청 멋있게 생겼네요. 이 장화는 천오백만 꿀에다가 재료도 많이 들고, 이 마스크도 이천만 꿀에다가 재료도 엄청나게 많이 드네요. 벨트는 만들 수 있지만 꿀이 엄청나게 많이 들죠. 천이백사십만 꿀. 이거는 일억, 일억 꿀인 줄 알았는데 일억 오천만 꿀이나 되네요. 옆에 이거는 재료는 필요 없는 대신에 이억 오천만. 글라이더는 오백만이나 돼요. 벌집 자리도 삼천, 아니, 삼백만이나 필요하고. 아, 모아 놓는다고 모아놓긴 했는데 턱, 턱도 없이 부족하네요. 그러면 일단 티켓 사도록 하죠. 음, 티켓. 오, 음, 아직까지는 여기가 제가 파란 색깔을 자주 쓰는데 빨간 색깔도 섞여 있어서 음, 그래도 엄청나게 많이 벌리는 것 같네요. 꽃가루. 이런 거 버프 토큰까지 먹으면은 엄청나게 많이 벌릴 것 같습니다. 너무 기쁘네요. 근데 기쁘면서도 또 이제 얼마나 모아야 또 저런 아이템을 살지 막막하네요. 어? 이 밑에는 또 뭐지? 아, 여기 그거네. 이쪽에서 올라올 수 있는데. 신화벌을 세 개 이상 얻으면은 발동할 수 있네요, 메테오. 이 안에 또 공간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보죠. 뭐지? 로얄 젤리 하나 먹었네요. 다시 돌아가죠. 좋은 거 있을 줄 알았는데 로얄 젤리밖에 없네. 여기서, 아, 맞다. 티켓은 또 많이 모았고요. 황금알 말고 이번엔 이벤트 벌을 살라고 모으는 중입니다. 어, 이대로 끝내면 허전하니까 전설 나오라고 제발 기대하면서 남은 로얄 젤리 열 개로 전설을 노리면서 바꿔보도록 하죠. 제발, 제발 전설 나와라. 전설. 이거 헤이스트벌은 아까우니까 옆에 물방울벌, 어, 얼음벌, 어, 분노벌, 어, 역시 뭐 그냥 열 개만 날렸네요. 아이고. 그럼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별건 없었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